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맺힌 상대방과 직접 풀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면 업을 해소할 수 있을까? 두 번째, 정확하게 계산해서 갚는 업. 세 번째, 오해는 그때그때 풀어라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면 업을 해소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과오를 인식하고 사죄해야 합니다. 자신의 과오를 인식하는 순간 업장의 반은 소멸됩니다. 업장이란 말과 동작 또는 마음으로 지은 악업에 의한 장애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통감하고 사죄하는 과정에서 업이 많이 감해집니다. 둘째, 모두 내 탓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업은 스스로 짓는 것이지 전혀 남의 탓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업이 온 것이고 저것은 어떤 업이 온 것이고 하는 것까지는 알 수 없다 하더라도 자신의 업이 자신에게 온 것입니다. 내 탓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한 짐은 계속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받아서 내가 지고 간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업을 덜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업을 쌓게 됩니다. 같은 일로도 어떤 사람은 업을 덜고 어떤 사람은 업을 쌓습니다. 닥쳐오는 모든 것을 내 탓으로 생각해야 업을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겪을 만큼 겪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인생은 원래 고해이며 고해의 의미는 본인의 업을 소멸시키는 과정이라는 데 있습니다. 겪어야 하는 모든 것은 겪을 만큼 겪어야 합니다. 이를 피하는 것은 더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꾀를 부리거나 원망을 하면 더 큰 매가 올 수 있어요. 두 번째, 정확하게 계산해서 갚는 업. 병석에서 3년을 보내고 돌아가신 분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유학을 다녀오시고 박사까지 하신 인텔리입니다. 평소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셨고 주위에 덕을 많이 베푸신 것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말년에 넘어져서 허리를 다친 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누워 계시는 3년 동안 온갖 수모를 다 겪으셨어요. 아들 내외가 모셨는데 인간적으로 모욕을 당하며 사셨습니다. 수발들기 귀찮으니까 음식을 아주 적게 드려서 사람만 보면 배고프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아들과 며느리를 옹호하셨어요. 이분을 보면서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렇게 선량하고 평생 베풀며 산 분이 어떻게 말년에 그런 수모를 겪게 되었을까라고요. 그분은 왜 3년 동안 그런 고통을 당하고 돌아가셨을까요? 그분께서 전생에 자기 일 한다고 병석에 계신 시아버지를 안 모셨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금생에 아들과 며느리로부터 수모를 당하였다고 합니다. 업이라는 게 이렇게 정확한 것입니다. 지금 죽는 게 나은가? 반신불수가 되는 게 나은가? 식물인간이 되는 게 나은가? 그런 걸 다 따져서 부채관계가 정확하게 계산된다고 합니다. 몇 년 며칠 몇 시간 겪어야 하는지 시간까지 정확하게 나온다고 해요. 죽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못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죽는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살 바에는 죽고 싶은데 남을 공부시켜야 하기에 못 죽는다는 것입니다. 누워있으면서 가족에게 시중드는 공부를 시켜야 하기에 못 죽는 것이지요. 생사는 인간의 소관이 아니라 신의 소관입니다. 그렇기에 생사를 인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세 번째, 오해는 그때그때 풀어라. 어떤 사람과 업이 있을 때 그 사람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직접 갚을 수도 있고 그 사람과는 계산을 안 했어도 다른 분야에서 많이 기여하여 상쇄할 수도 있습니다. 맑고 밝은 기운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거나 다른 일을 통해 인류에게 많이 기여하면 업이 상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맺힌 사람과 직접 해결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업은 대개 상대방이 감정적인 응어리를 품고 있을 때 생깁니다. 어떤 사람과 언짢은 일이 있었는데 그걸 안 풀면 그 사람 생각만 하면 기분 나쁘고 밥맛이 떨어져요. 누가 말 한마디 한 것이 맺혀서 그 생각만 하면 불쾌하고요. 근데 두 사람이 만나서 조금 얘기하면 금방 풀어질 수 있어요. 별일 아닌데 풀지 않아서 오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아무 뜻 없이 이야기했는데 자신이 공연히 오해했을 수 있고요. 또한 길을 가다가 인사했는데 인사를 받지 않아 섭섭했던 경우도 눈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끼지 않아 알아보지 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때그때 해결을 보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다른 쪽으로 많이 기여하여 업을 상쇄하겠다는 것보다 맺힌 상대와 직접 해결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그런데 사과하는 것처럼 좋은 일은 없습니다. 당사자가 없으면 혼자 참 미안했다, 잘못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파장이라는 건 전달되기 마련이거든요. 계속 미안한 마음을 먹고 있으면 상대방에게 전화가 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데 풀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 먼저 연락이 옵니다. 마음 먹은 것이 상대방에게 전달된 것이지요. 그러니 마음만 먹어도 됩니다. 내 마음에 맺힌 게 있으면 그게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내가 마음을 풀면 그것 또한 전달됩니다. 업을 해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맺힌 상대방과 직접 푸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직접 또는 간접적인 방법으로 사과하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왜 여모양 요꼴로 살아가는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